WHO 세계보건기구에서 정의한 건강의 정의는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이 모두 양호하고 서로 잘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건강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다. 흔히 건강이라고 하면 근력, 시력, 청력, 치아의 저작력, 그리고 심폐기능과 혈액순환 등 신체적 건강을 주로 얘기하지만 이에 정신적 건강이 뒷받침되지 못하면 사상누각처럼 하루아침에 건강이 무너진다. 여기에 사회적 건강이 추가되었고 종교 생활을 말하는 영적 건강을 넣는 경우도 있다. 노인의 정신적 건강은 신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할 때, 사회적으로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상처받을 때, 그리고 정신적으로 나약할 때 피폐해질 수 있다. 환경적으로 급속한 도시화, 1인 가구 증가, 고령화, 노인 빈곤, 빈 둥지 증후군, 호르몬 변화 등도 외로움을 동반하며 사람을 나약하게 만든다. 외로움은 면역력도 약화시키며 회복력이나 회복의 의지마저 떨어뜨린다. 사람은 누구나 외롭지만 노인은 특히 외로움을 느끼기 쉽다. 노인이 아니더라도 외로움은 내면의 배고픔이다. 정신적인 문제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그래도 세상은 살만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어떤 계기로 염세적인 사람이 되고 나면 누구도 만나기 싫어진다. 실제로 이웃나라 일본의 예를 보면 2주 동안 남들과 한마디도 나눈 적이 없다는 사람이 15%라는 조사 결과도 있다고 한다. 얘기를 나누자니 무시당할 것 같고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고 말해봤자 통할 것 같지 않으니 아예 입을 다물고 사는 것이다. 그러다가 갑자기 사람을 만나면 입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 은퇴하고 나면 곧 바로 적응해야 하는데 오래 걸리는 사람이 많다. 대비를 제대로 안 했기 때문이다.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 갈 곳이 없고 돈도 못 벌어오니 자신의 위치가 초라하게 생각된다. 실제로 돈도 없다. 그러니 못 나가는 것이고 집안에서라도 대우받으면 좋으련만 배우자를 비롯하여 가족들은 눈치만 준다. 이빨 빠진 사자 같은 처지가 된 기분이다. 거기서 자괴감이 든다. 그렇다면 방법을 찾아야 한다. 삶의 자극이 필요한 것이다. 취미 생활을 하거나 자신의 적성에 맞는 생활 패턴을 만들어야 한다. 수준도 맞고 마음에 맞는 커뮤니티에 가입해서 활동하는 것도 좋다. 내가 여행에서 만난 한 지인은 몇 명 되지도 않는 단톡방을 만들어 아침 저녁으로 안부를 묻고 오늘 하루 잘 보내라며 격려한다. 어찌 보면 별 영향가 없는 대화인 것 같지만 진심 어린 염려임으로 정이 쌓여가는 것이다. SNS가 있으니 굳이 만나지 않아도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느껴진다.
내 경우는 8년 전 지인들과 함께 커뮤니티를 만들었다. 연륜이 쌓이다 보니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모이고 매일 소통하는 수단이 되고 있다. 노인들이 취약한 부분인 디지털 교육도 하고 여행, 걷기, 글쓰기, 악기 배우기, 영화 동호회, 댄스 동호회, 당구 동호회, 문화 답사 동호회 등 취미별로 따로 또는 겹쳐서 활동하고 있다. 나의 구순 조신 노모는 집에서 10분 걸리는 성당에 나가시는 것이 유일한 낙이다. 무릎 관절도 아프고 다리 근력도 떨어져 멀리 가지도 못한다. 그렇다고 우리 자녀들이 자주 찾아뵙지도 못한다. 친구들도 모두 먼저 하늘나라로 갔단다. 외로움을 느껴 우울증이 종종 찾아오지만 성당에 나가는 바람에 그나마 의지하고 산다고 했다. 영적으로 건강한 삶이다. 백색 칼럼. 강신영 수필가 한국시니어브리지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 출처 울산신문 헵스 월산 프레스넷.